어, 선배님 안녕하세요. 저, 저 공, 공오 학번인데 지금 뭐 하세요? 아, 아, 바쁘세요? 아, 바쁘시면 안 되는데 저랑 얘기하셔야 되는데 저랑 네, 할 말이요? 아, 할 말은 딱히 없는데 그냥 선배님이랑 같이 한번 얘기 좀 해보고 싶은데 어떠세요? 아, 어, 별로라고요? 그래도 저, 저랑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 그 다름이 아니라 저기 선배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 하, 없으시면 혹시 저, 저 어떠세요? 저, 저 진짜 괜찮은데. 저 진짜 선배님 너무너무 완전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괜- 괜찮으세요? 괜찮으시면 언제 한번 커피 한 잔 하실래요? 아니면 영화, 영화 괜찮으시면 영화 하나, 아니면은 제가 밥을 살게요. 아니면 선배님이 사주시던지. 어때요? 별로예요? 왜요? 대체, 대체 제가 뭐가, 뭐가 부족한데요? 네? 말해보세요. 제가 뭐가 부족하냐고요. 저 지금 선배님 위해서 열심히 화장도 하고 다니고 지금은 추리닝 입고리지만 저도 꾸미면 되게 예쁘고요. 저, 저 번호 열 번 정도 따여봤고요. 저, 저 선배님 엄청 지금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고요. 저 지금 그저께 선배님 지하철 타고 가시는 것도 지금, 아, 지금이래. 어제 지켜봤고요. 그리고 어떤 여사친 분인지가 다니시는 것도 제가 봤고요. 저 선배님 대해서 되게 되게 잘하는데 모르세요? 저 진짜 진짜 엄청 엄청 잘하는데 선배님 저 되게 모르시네. 저 선배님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심장이 막막막막막막 터질 것 같은데 왜, 왜 모르시지? 저, 저 진짜 얼굴 막 빨개진 거 안 보이세요? 저 진짜 너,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시, 좋아하는데 지금 제 감정을 왜 모르시지? 아, 아 진짜 저 모르시면 안 되는데.
아, 이 감정 진짜. 이 감정 도대체, 도대체 왜 모르시는 거예요? 에? 저, 저, 저의 마음을 왜 이렇게 알아주지 않으시는 거죠? 저 진짜, 아, 진짜 어이가 없어. 아니, 내가, 내가 좋다는데 왜, 왜 저런 반응을 해? 아, 선배님, 제 눈 좀 똑바로 보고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 제가 왜 싫은지, 싫은 이유를 한 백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알아듣고 제가 꺼질게요. 네. 한번 말씀해 보세요. 왜요? 제가 왜 싫은데요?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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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이유 때문에요? 아니, 그게 무슨. 하, 그렇구나. 음, 제가 너무너무너무, 너무 집착이 쩔 것 같아서. 네. 네. 아, 그거는, 그거는 다 오해예요, 선배님. 그거는 다 오해고요. 제가 선배님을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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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걸 왜 모르실까? 지금, 지금, 지금 눈앞에 제가 눈이 이렇게 초롱초롱해가지고 지금 뚫어지게 쳐다보는 눈빛을 왜 모르실까? <laughs> 이제 이해할 수가 없어가지고요. 아니, 다른, 다른 여사친 언니들은 다 좋다고 그러시면서 저는 왜, 저는, 저한테만 왜 그러세요? 제가 싫으세요? 네? 아, 선배님, 저 말씀 좀 해보세요. 제가 싫은 이유를. 왜 싫은데요? 네? 아, 왜 싫어요? 하, 왜 싫은데요? 왜, 왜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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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싫어요? 아, <laughs> 제가 지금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아서 조금 가려가지고 조금 긁는 건데요. 네. 아, <laughs> 아, 선배님 여자친구가 언제 생기셨는데요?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생기셨어요? <laughs> 아, 그저께부터 사귀셨다고요? 아, 그러면 뭐 며칠 안 됐네요. 저로 갈아타셔도 될 것 같은데? 여자친구. <laughs> 아, 그건 좀 오반가? 아무튼 선배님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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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했는데 왜, 왜 저를 모르시지? 저에 대해서 왜 이렇게 모르시지?
나 진짜 나에 대해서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호감이 없으시지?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저 선배님 막, 막 밥 드실 때 제가 몰래 몰래 지켜보긴 했는데요. 저 그렇게 엄청 스토커까진 아닌데 그냥, 그냥 너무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계속 보고 싶고 계속 계속 이렇게 사진, 사진 보면서 만족하고 싶고 그런 건데, 아니 그냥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한번 사진도 좀 찍긴 했는데요. 근데 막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니고 얼굴 사진 찍을 수 있잖아요, 사람이. 아, 어, 어때요? 저, 저 한번 제대로 꾸미고 만나보실래요? 어때요? 아, 별로예요? 어, 왜 별로지? 아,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. 왜요? 도대체 왜? 나 같은 여자애들은 왜, 왜 별로지? 왜일까? 하, 이해할 수가 없네. 선배님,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여자가 저밖에 없는데 자꾸 어디 쳐다보시는 거예요? 왜, 왜 자꾸 먼 산을 쳐다보세요, 선배님? 저, 저를 보세요, 저. 선배님! 선배님! 안 들리시나? 귀가 먹으셨나? 선배님, 왜 저 개무시하시지? <laughs> 저 왜 개무시하세요? 아, 지금, 지금, 저, 저, 제, 제가 눈에 안 들어오시는구나. 아, 어, <laughs> 어떡하면 좋지, 지금? 하, 진짜, 아, 나 너무 포기하기 싫은데. 선배님 얼굴, 뭐, 뭐 생긴 거, 뭐, 키 다 제 스타일이셔가지고 지금 제가 포기하기가 싫은데요. 어떡하죠? <laughs> 어떡하지? 진짜. 진짜 나한테 확 빠져야 정신 차리는데 저거. 아씨, 언제쯤 나한테 빠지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, 이거. 아, 선배님, 저 근데 요 앞에 선배님 여자, 여자 사람 친구 뭐 편의점에서 음료수인지 커피인지 뭐 사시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그 언니 되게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다 좋고 좋은데 성격이 좀 안 좋더라고요. 성격이 되게 싸가지가 없다고 해야 되나? 그 편의점 알바한테 막 동전을 던지던데 계산할 때 제가 봤어요. <laughs> 근데도 좋으세요? 그, 그 언니가? 그 선배가? 아, 인성이 좀 안 좋잖아요. 근데도 좋으세요? 그 선배가? 와, 선배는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. 그런데도 좋다고 그러시네. <laughs> 아, 그런데도 좋으시다고? 이쁘니까 봐준다고요? 어, 그럴 수 있죠. 이쁘면 다 용서가 되긴 하는데 저도 꾸미면 이쁜 사람이고 같은 여잔데 왜 제 마음을 안 받아주시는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요, 선배님. 선배님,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. 그 여자 사람이랑 사귀는 게 더 좋을지, 저랑 사귀고 나서 사귀는 감정이 생겨서 그게 더 좋을지 한번 깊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답이 나올 거예요. 어때요, 선배님? 선배님 진짜 완전 완전 제 스타일이고 너무 성격 좋으시고 막, 막 인기도 쩔으시고 근데 저랑 사귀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랑 사귀면 데이트도 막, 막 많이 할 수 있고 선배님이랑 같이 막, 막 놀러 다니고 그리고 선배님이랑 같이 손 잡아보고 싶고 저 진짜 선배님이랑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은 사람인데 어떻게 제 마음을 이렇게 쿠쿠다스처럼 이렇게 없애시는지 어, 너무 너무 좀 그렇다, 선배님. 선배님 진짜 너무 너무 좀, 좀 짜증나, 짜, 짜증나긴 해요, 지금. 선배님이 저의 마음을 안 받아주시고 막, 막 그러니까 저 마음, 마음이 찢어지는 그런 기분이랄까? 선배님 어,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, 저 진짜 너무, 너무 이래도, 이래도 저의, 제 마음이 안 느껴지세요? 아, 그래도 별로시라고요? 아, 알겠어요. 제가, 제가 그냥 그 선배 언니한테 양보할게요. 이렇게 싫다는데 제가 너무 억지로 붙잡는 것도 예의가 아니니까 제가, 제가 한번 포기할게요. 그, 그 선배 언니랑 이쁘게 잘 사귀어보시고 저, 저를 만약에 다시 생각이 나시면 제 핸드폰 번호 있거든요. 네, 전화 한번 주세요. 네, 학교에 핸드폰 번호 다 등록해놨잖아요. 네, 한번 잘 생각해보시고 저한테 전화 아니면 문자, 카톡 등등 하셔도 돼요. 네.
아, 오늘 기분이 조금 안 좋아진 것 같, 같네요. 날씨는 좋은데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좀, 좀 힘드네요. 아무튼 선배님 그 언니랑 아마 오래 못 갈 거예요. <laughs> 성격이 좀 그 언니 더럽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잘 예쁘게 사귀어 보시고 만약에 헤어질 각이 오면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면은 제가 잘 좋은 여자친구가 돼드릴게요. 네. 그럼 선배님 다음에 또 봐요. 다음에 다음에 우리 같이 만나서 데이트하고 손잡고 그런 날이 언젠가 왔으면 좋겠네요, 선배님. 부디 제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, 선배님. 아, 눈물이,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뭐 선배님이 싫다니까 저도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실을 받아들여야겠죠? 그러면 우리 다음, 다음 학기 때 꼭 만나고요. 아, 진짜 뺏기기 싫은 그런, 그런 선배인데. 아, 언제까지 저런 날라리 같은 꽃뱀 같은 그런 선배한테 뺏긴다는 게 진짜 마음이 아프다. 하, 오늘의 일기, 내가 좋아하는 선배한테 차였다. 너무 슬픈 하루다. 어떻게 나의 진심을, 내 마음을 모를 수가 있을까? 하, 정말 너무 슬픈 현실이다. 하, 오늘도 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베개를 적시며 잠이 든다. 점점점.